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목은 폭행죄로 처벌하지 말아 달라고 했다가 다시 처벌해 달라고 할 수 있나입니다. 우리 형법 규정에는 친고죄, 반의사불벌죄라 하여 피해자의 의사에 따라 처벌이 좌우되는 범죄 유형이 있습니다. 피해자의 의사를 존중하여 국가 형벌권이 관여하지 않겠다는 취지입니다. 친고죄에는 모욕죄, 사자명예훼손죄, 비밀침해죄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 절도죄와 권리행사 방해죄는 직계혈족, 배우자, 동거 친족, 동거 가족 또는 그 배우자 간에는 형이 면제되고 그 밖의 친족 간에는 친고죄가 됩니다. 친고죄에 해당하는 범죄는 피해자가 고소하지 않으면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따라서 기소도 처벌도 되지 않습니다. 반의사불벌죄에는 폭행죄, 명예훼손죄, 과실치상죄, 협박죄 등이 있습니다. 반의사불벌죄에 해당하는 범죄는 피해자의 고소가 없어도 수사와 기소 그리고 처벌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수사가 이루어진 후 공소제기 단계에서 피해자가 처벌을 바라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거나 처벌을 바란다는 의사를 표시하였더라도 이 의사표시를 철회하면 검사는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을 종결 처리합니다. 재판에서는 1심 판결 선고 전까지 이러한 의사를 표시하면 법원은 공소기각을 합니다. 즉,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가해자는 처벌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구분되는 것은 사자 명예훼손죄는 친고죄이나 명예훼손죄는 반의사불벌죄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루는 폭행죄는 반의사불벌죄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폭행을 당한 피해자가 가해자에 대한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혔다가 이를 번복하여 가해자를 처벌해 달라고 하면 처벌할 수 있느냐가 문제됩니다. 남가해 씨는 2019년 2월 자기가 사는 지역의 식당 앞 노상에서 김피해 씨와 시비가 붙었습니다. 김피해 씨가 먼저 남가해 씨를 폭행하자 남씨는 이에 대항하여 손으로 김피해 씨의 팔을 잡고 발로 낭심 부위를 한 차례 걷어찼습니다. 이른바 쌍방폭행이 이루어졌습니다. 두 사람 모두 폭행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는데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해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김피해 씨는 남가해 씨가 내 혐의와 관련해 거짓말을 해서 용서할 수 없다면서 남씨를 처벌해달라고 경찰관에게 요구했습니다.
사건을 송치받은 검찰은 남가해 씨의 행위가 폭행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지만 폭행 정도가 가볍다는 이유로 기소유예 처분을 했습니다. 검찰이 이러한 처분을 한 것은 김피해 씨가 처벌 불원 의사를 번복하고 처벌해달라는 의사를 표시했기 때문입니다. 즉, 김피해 씨의 남씨에 대한 처벌 의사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대법원에 따르면 피해자의 처벌 불원 의사가 명백하고 믿을 수 있는 방법으로 표현됐다고 평가되는 경우라면 반의사 불벌죄에서 처벌을 희망하지 아니하는 의사를 명시적으로 표시한 이후에는 다시 처벌을 희망하는 의사를 표시할 수 없습니다. 쉽게 말해 경찰관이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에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가 명백히 표현되었다면 나중에 처벌 불원 의사를 뒤집었더라도 가해자를 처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피의자 신문조서 내용을 피의자가 읽어보고 그 내용에 이상이 없으면 기명날인하거나 무인하기 때문입니다. 언제든 처벌 불원 의사를 번복하면 가해자가 처벌될 수 있을 것이라고 오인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점을 조사경찰관이 설명해 주면 되겠지만 이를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남가해 씨는 검찰의 이 불기소 처분에 대해 앞에 든 대법원 판례를 근거로 헌법재판소에 기소유예 처분 취소 결정 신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소유예는 범죄로 인한 피의 사실은 인정되지만 형법이 정한 사유를 참작하여 불기소 처분하는 것이고, 공소권 없음은 반의사 불벌죄의 경우 처벌을 바라지 않는 의사표시가 있거나 처벌 희망 의사표시가 철회된 경우에 불기소 처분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기소유예는 죄는 인정되지만 정상을 참작하여 법원에 공소를 제기하지 않겠다고 결론 내는 불기소 결정이고, 공소권 없음은 죄에 대한 판단을 떠나 아예 공소를 제기할 권한이 없기 때문에 불기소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헌법재판소는 나피해씨의 처벌 불원 의사 철회는 당초의 처벌 불원 의사의 효력에 아무런 영향이 없기 때문에 검찰은 나가해씨에 대해 공소권 없음의 처분을 하여야 함에도 기소유예 처분을 하였으므로 남가해씨의 평등권과 행복추구권을 침해했다고 하면서 이러한 기소유예 처분을 취소한다고 결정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